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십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십정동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동암역, 일 호선 동암역을 걸어서 오 분이면 가실 수 있는 완벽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개동으로 되어 있고 총 십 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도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지상 주차장으로 해서 어, 완전 완벽 깔끔하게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지하 주차장도 있거든요. 지하로 또 들어가셔서 편하게끔 어, 자주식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계식 주차 없이 편하게 다 자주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주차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 저는 오늘 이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coughs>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해서 이렇게 총 위아래로 여섯 칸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신발장이 조금 크게 빠, 빠졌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이 정도면은 삼, 사인 가족 문제 없습니다. 자, 가운데는 이렇게 매립 선반으로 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주 쓰는 차키, 마스크, 손세정제 아니면은 장식품으로 이쁘게 전실 꾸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coughs> 하부띄엄 시공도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급스럽게 템파보드로 시공을 마무리했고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창이 어, 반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실내가 비치지 않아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면은 이제 주방하고 어, 넓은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층고가 많이 높아요. 어, 이렇게 층고가 높은 현장도 오랜만에 봤는데 층고가 높다 보니까 개방감이 조금 좋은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열 교환기, 네, 공기 순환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동향인데 앞에가 조금 막히기는 해요. 근데 이쪽으로 보시면은 뚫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완전 뻥 뚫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앞쪽 정면으로는 살짝 이렇게 막히는, 동간거리가 그렇게 가깝지는 않은데 그래도 막히는 느낌은 들고는 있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소파월보다는 이제 아트 월, 네, 아트 월 사용하는 공간 같아요. 그래서 아트 월에 템파보드로 해서 한쪽 벽면을 마감을 했습니다. 인테리어 자체가 조금 다 베이지 톤으로 인테리어를 했어요. 그래서 베이지 같은 느낌으로, 어, 인테리어가 돼 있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 아트 월하고 소파월하고 거의 비슷비슷해요. 근데 여기는 왜 소파 자리냐면 콘센트가 이쪽으로밖에 돼, 돼 있지 않아서, 어, 아트 월을 쓰기가 조금 힘들긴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쪽에도 한 삼, 사인용 소파 정도, 어, 삼, 사인 소파 정도까지 가능할 걸로. 기역자 리클라이너 쓰시면은 오, 육인용인데, 어, 거실 폭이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리클라이너 쓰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완벽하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주방도 보시게 되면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 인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입니다. 베이지 색깔로 인테리어를 마감을 했고요. 어, 여기는 그냥 안정적인 기본적인 구조네요. 네, 디귿자형 구조로 냉장고 두 칸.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라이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근데 조금 단점이 키 큰 장이 없네요. 키 큰 장이 없어서 이 하부장 쪽에 지금 전자레인지짜리 한 칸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밥솥은 여기 위에다 올리셔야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 밥솥 공간 배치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냉장고 자리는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식탁등이, 어, 이렇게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어, 식탁등이 꺼져 있는 것 같은데 식탁등을 한번 켜면은, 네, 식탁등을 이렇게 켜시면은, 네, 이쪽으로 길게 뭐 삼, 사인용 쇼, 그 식탁도 놓으셔도 되고, 어, 육 인용 소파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사 인용 소파까지, 아, 소파가 아니고 식탁이죠. 네, 이 아래쪽으로 준비하시면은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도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이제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안방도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여기는 이제 거실하고 안방하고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안방에, 어, 이렇게 멀티룸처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가 한 개가 빠져 있고요. 기역자 형태로, 어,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뭐 세탁실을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편하게끔 바닥이 이제 강마루로 다 시공이 돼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편하게끔 어차피 베란다 한 개 더 있거든요. 그쪽으로 세탁실 쓰신다면은 이쪽으로는 별도로 뭐 드레스룸이나 파우더룸 공간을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수도 배관이 있기는 하지만, 예, 편하게끔 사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란다가 어, 베란다에 이렇게 깔끔하게 타일을 사용하는데 거의 강마루 시공을 잘 안 하시는지 신기하네요. 그래서 안방도 보시게 되면은 그냥 평범합니다. 그냥 통짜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거 벽 때문에 조금 꺾이는 듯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사이즈는 나쁘지 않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각방 실내 온도 조절 시스템 들어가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니은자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인데 부부 욕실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자, 보시면 이게 전부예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 그냥 이게 끝이고, 예, 보시면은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한데 조금 작지 않, 좁은 듯한 느낌은 그런 받아요. 어, 가능은 한데 샤워를 하실 때는 조금, 어, 힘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사실상 가능은 해요. 네, 근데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부부욕실이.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은 조금 사이즈가 되네요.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문제 없을 정도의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고, 이 정도면은, 어, 삼 종 가구 넣고, 어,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두 번째 방은 그래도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네요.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어, 붙박이나 시스템장 같은 거 사용하시면은 이 두 번째 방은 생각보다 활용도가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에 이제 베란다가 딸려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서 세탁실 쓰셔도 되고 이쪽으로 세탁실 쓰셔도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베란다 바닥은 보편적으로 이렇게 타일을 사용하거든요. 네, 타일을 사용을 하는데 신기하게 저쪽 안방에는 타일을 따로 사용하지 않, 않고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수도 배관 여기 준비가 돼 있어서 베란다 이쪽에 세탁기 편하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끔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베란다는 두 개로 준비가 돼 있는 현장이에요. 자, 여기는 사실상 살짝 기역자 형태 구조. 네, 저쪽이 살짝 그 벽 때문에, 어, 저런 구조가 준비가 되는데, 그래도 자녀분들 생활하는 데는, 어, 여기는 방 사이즈가 조금 더 괜찮게 다 나왔네요. 이 벽만 없었으면 더 완벽했을 텐데 조금 아쉬운 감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거 구조는 오셔서 한번 보시면은, 어, 그래도 나쁘지 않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방 세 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메인 욕실 넓게 빠졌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어, 해바라기 샤워대는 아니지만 샤워를 편하게 할 수 있게끔, 네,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티션도 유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샤워 공간도 생각보다 넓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기본적인 메인 욕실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생각보다 넓습니다, 메인 욕실.
자, 그래서 여기는 타입이 굉장히 많은 타입 중에 오늘 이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렸고요. 어, 좋은 호수 빠르게 오셔서 타입이 굉장히 많아요. 어, 보시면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